여러분 안녕하세요, 비교왕입니다. 제가 인조수초를 구입하게 되었는데요. 생물과 같이 사용할 목적이 아닌 비교 영상 촬영 소품으로 사용하려고 찾게 되었습니다. 제가 찾는 인조수초는 가장 인조 느낌이 나지 않으면서 실제 수초와 유목처럼 보이는 제품으로 찾아보았습니다. 인조수초를 생물과 같이 키우실 경우 유해물질이 나오거나 플라스틱 수초에 상처가 생기거나 혹은 갇혀 죽을 수 있어 그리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그럼 제품 구매를 위해 네이버에서 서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조수초 종류도 엄청 다양하고 많네요. 여러 모델 중 이 모델이 가장 마음에 드네요. 가격도 5,100원으로 적당해 보입니다. 저는 이미지로만 봤을 때 252101 모델이 가장 마음에 드는데, 혹시 저처럼 이 아마존 제품 중 어떤 걸 고르실지 고민이신 분들을 위해 19915, 19917 모델 하나씩 더 구매해서 252101 모델 3개, 19915, 19917 모델 1개씩 구매를 했습니다. 자, 그럼 택배가 도착했는데요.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인조수초를 받아보면 한쪽으로 제품이 눌려와서 찌부된 상태로 오는 경우가 많은데 부디 멀쩡한 상태로 왔으면 좋겠습니다. 252101 모델 하나가 파손되어 도착했네요. 택배로 반송하고 다시 받아야 하지만 시간이 없으니 그냥 본드로 붙여서 되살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드를 덕지덕지 발라 살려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잎의 재질은 얇은 플라스틱 재질로 실리콘 재질처럼 부드럽거나 하진 않습니다. 다음 냄새를 맡아보겠습니다. 가까이서 맡아야 플라스틱 냄새가 나고 생각처럼 그리 심한 편은 아닙니다. 활발히 움직이는 물고기라면 자칫 상처가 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유목의 색상은 살짝 이끼가 낀 듯한 카키 색상을 하고 있습니다. 맨 아래는 화산석 느낌의 석고 재질로 된 듯한 돌로 활착되어 있습니다. 다음 19915 모델입니다.
흰색 꽃과 앙증맞은 노란색 꽃이 있는데 좀 인조 느낌이 많이 납니다. 마지막 19917 모델입니다. 수초가 가장 풍성하게 달려 있어서 치어들의 은신처로는 가장 좋아 보입니다. 전 모델 동일하게 화산석 모양의 돌재질은 손으로 만져보면 작은 분진 같은 게 묻어나오는데 잘 닦고 사용해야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수조에 넣어 어떤 느낌이 나는지 같이 살펴볼게요. 여기서 잠깐, 생물과 같이 사용하실 때는 인조 수초에서 유해 물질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식초를 희석한 물이나 쌀뜨물에 이틀 정도 담가 두신 후에 사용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붕붕 떠다니지 않고 잘 가라앉아야 할 텐데 걱정이 됩니다. 오, 잘 가라앉습니다. 그럼 조명을 켜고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52101 모델, 먼 곳에서 보면 정말 나나를 유목에 활착시킨 것처럼 진짜 수초처럼 보입니다. 아주 퀄리티가 좋아 보이네요. 19915 모델은 오른쪽이 약간 물에 뜹니다. 흰색 꽃과 노란색 꽃 수초 부분 때문에 인조 느낌이 잘 나는 편입니다. 19917 모델 가장 수초가 풍성해 보이고, 그리고 수초 사이에 공간이 많아 치어 은신처로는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더 위쪽 시선으로 봐볼게요. 자, 여러분들께서는 어떤 모델이 가장 마음에 드시나요? 저는 나나 활착 모델이 가장 마음에 듭니다. 앞으로 제 영상에 자주 나오게 될 녀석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인조수초 물멍 때리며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